사랑하는 여러분, 9월 27일 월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눈동자처럼 보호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기까지에는 많은 사랑과 수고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자녀를 키워본 사람이면 누구나 깨닫는 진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가 이 땅에 태어나기까지도 많은 수고가 필요했지만 태어난 후에는 정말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부모의 손길이 필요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자녀가 자라나서 공부하는 것도 취업하는 것도 가정을 이루며 사는 것도 그리고 부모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부모가 되는 것도 모두가 눈물의 수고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땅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의 일꾼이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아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로 자라기까지는 그 사람의 모든 실수와 허물을 끌어안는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일꾼 삼으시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를 아낌없이 내어주셔야 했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셔야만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른 새벽부터 밤 늦은 시간까지 수많은 수고를 쏟으시며 어리석은 제자들을 깨우쳐 주셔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본받아 제자들 역시 자신들의 생명을 건 희생으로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특히 핍박자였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수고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수고를 따라 오늘 이 땅에 세워진 우리 대전중앙교회 역시 우리 선조들의 아낌없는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까지 달려올 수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온 재산을 헌신하여 교회를 세우는 데 드렸으며 또 어떤 분은 교회를 위하여 수많은 시간들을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드렸기에 오늘 우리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위대한 사도요 지도자였던 바울조차도 저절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성도들의 눈물과 희생으로 만들어졌음을 알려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를 세우기 위해 자신을 희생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이름을 기억하고 그 모든 수고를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인 자매 뵈뵈가 여러 사람과 사도 바울의 보호자가 되었던 사람이라고 공개하고 추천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러한 뵈뵈를 기억하여 줄 것과 그녀가 어디를 가든지 예절로 영접할 것이며 필요한 모든 것을 도와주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가 사도 바울의 목숨을 위해 자기들의 목까지 내놓았던 사람들이라고 공개하셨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정상대로라면 사실 이미 여러 번 죽었어야 했을 사람이었고 그의 사역의 열매 또한 지금처럼 많지 않을 수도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사랑과 희생으로 보호를 받았고 죽지 않게 되었으며 그 결과 그 모든 인간적인 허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위대한 사도로 설 수 있게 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사회가 필요한 것은 바로 이처럼 연약한 자의 보호자가 되어주고 다른 영혼을 위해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돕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에 온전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가 주 안에서 공사 중인 사람들 뿐입니다. 그렇게 누군가 조금만 더 참아주고 기다려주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만들어질 텐데 기다려주지 못하고 보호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일꾼들이 미처 곧 봉오리를 맺기도 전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평생 사는 동안 서로가 서로를 위해 보호해주고 세워주어 서로를 향한 하나님의 열매를 기뻐하다가 주님께 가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성장하는 것을 기뻐하고 때로 성장이 늦거나 연약할 때는 서로 보호자가 되어주고 서로가 위기에 처해 있을 때에는 목숨을 걸고 서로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마다 로마서 16장처럼 서로의 보호자요 후원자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추천하시며 복을 주시는 성도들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잠에서 깨워주시고 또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계속되는 코로나로 이 세상 모든 것이 우리를 억누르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이 아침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오니 이번 주에도 주의 모든 백성들에게 인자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상한 갈대마다 고쳐주시고 꺼져가는 심지마다 다시 불이 타오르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도들이 발을 내딛는 곳마다 은혜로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가 우리 인생의 가장 가슴 벅찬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진흙 속에서 연꽃이 피어나듯이 온통 가시밭을 뚫고 장미가 피어나듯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가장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먼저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주여, 오늘 하루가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모든 일에 하나님께 먼저 초점을 맞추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무슨 일이든지 먼저 하나님께 가져가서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하나님께 은혜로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죽음 앞에 내몰렸던 수많은 사람들을 구해냈던 다니엘처럼 매일 매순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오늘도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먼저 이웃을 생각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자신의 유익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특별히 마귀의 유혹에 넘어져서 자기를 위해 선악과를 먹다가 타락한 아담과 하와처럼 되지 말게 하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사울 왕처럼 자신의 감정과 이익을 앞세우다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버림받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 또한 남의 유익을 먼저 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모습이 나타나게 하시고 작은 예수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로마서 16장의 성도들과 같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억하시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겐그레아의 뵈뵈와 같은 여종들이 많이 나오게 하시고 브리스가와 아굴라 같은 부부들이 많이 나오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눈물과 기도가 닿는 영혼들마다 연약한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주님께서 세우기 원하시는 일꾼들마다 보호받고 생명을 건진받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 사도 바울과 같은 위대한 일꾼들이 만들어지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 안에서 시대를 섬기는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서로가 서로를 향한 보호자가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기도의 문을 열어주사 우리의 기도가 서로를 보호하며 살려주는 믿음의 방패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 지도자들을 기도로 두르게 하시고 교회를 섬기는 모든 일꾼들을 기도로 두르게 하옵소서. 목장의 가족들을 기도로 감싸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모든 새 가족들의 영혼을 감싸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눈을 허락하여 주사 서로의 장점을 보게 하시고 아름다운 것을 보게 하옵소서. 행여나 우리 눈이 먼저 단점을 향하다가 서로를 정죄하게 만드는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입술에 따뜻한 언어로 가득 채워주사 우리 입술로 서로를 보호하게 하옵소서. 다니엘에게 지혜의 말과 슬기로운 말과 총명의 언어로 충만케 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범사의 은혜로운 말로 채워주옵소서. 오 주여, 우리가 서로의 성장을 격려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부모가 걷지도 못하는 아이의 손을 붙잡고 수천 번 넘어져도 또다시 일으켜주는 것처럼 영적인 걸음마를 하는 모든 성도들의 손을 붙잡아 줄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가운데 연약한 자들을 손잡아 일으켜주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낙담한 자들을 안아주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어떤 연약한 인생들도 교회의 기둥같이 자라게 돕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 성도들마다 서로를 막아주는 바위가 되게 하옵소서. 사막의 열풍이 불어와 성도들의 은혜를 마르게 하고 인생의 모진 바람이 열매를 빼앗으려 할 때마다 서로가 서로를 막아주는 바위로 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영혼들을 넘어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다가오는 마귀의 모든 공격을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수고 때문에 우리 안에 허락하신 수많은 생명들이 오늘도 믿음 안에서 잘 자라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늘의 기도와 333 기도와 릴레이 금식 기도에 동참하는 성도들마다 가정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감사할 일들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말씀에 순종하여 교회 일꾼들을 보호하는 종들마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과 가정과 자녀를 대대손손 보호하여 주옵소서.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듯이 자기의 희생으로 남을 살리려는 종들마다 주님께서 평생 사는 동안 생명의 은혜를 누리다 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면서 가정과 일터에서 수고하는 모든 종들마다 여호와 이레로 함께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영원한 보호자요 생명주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